장맛비가 잦아든 이십팔 일 오후 운천 호수공원에 오랜만에 찾은 사람들의 발길로 활력이 돌았습니다. 광주 서구 쌍촌동에 위치한 운천 호수공원은 둘레길과 목교, 팔각정과 흔들의자 등이 잘 갖추어진 도심 속 시민들의 휴식 공간인데요. 하지만 올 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여파가 장기화되면서 수변 목교가 임시 통제되기도 했는데요. 이후 임시 통제가 해제되고 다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대다수는 마스크를 착용한 채 공원을 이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현재도 호수의 연꽃이 하나둘 고개를 내밀고 있어 지나가는 시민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. 운천 호수공원의 연꽃은 이번 주 꽃망울을 터뜨린 것을 시작으로 다음 달 초까지 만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